데님 버뮤다 팬츠를 같이 이렇게 입혀서 조금 롱한 양말을 같이 신으면 예쁩니다. 문센룩 완성! 허야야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이디하우스입니다.
레이디하우스예요. 오늘은 여러분이 많이들 궁금해하셨던 호야의 가을옷 하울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저희 <laughs> 귀여워.
패션 하울 영상 찍어요.
200일 셀프 촬영 때 입었던 옷은 아기 옷 쇼핑몰에서 구매한 거고요. 그리고 그 전에 저희가 틈틈이 H&M에서 구매한 옷하고 같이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 옷은 쇼핑몰 유니프렌드 맞아?
유니프렌즈.
몇 벌 구매했지?
몇 벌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벌.
6벌, 총 6벌을 구매했고요. 평소 알고 있던 사이즈는 아니었고 그냥 우연히 추석 겸 해가지고 가을옷 대비해 살려고 보다가 들어갔는데 가격이 10,000원 내외로 너무 저렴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만든 브랜드고 오가닉 면을 썼다고 해서 6벌을 구매했습니다. 총 금액은 50,000원대로.
사이즈는 여기가 한 살부터 나오는 건가?
사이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12개월, 12개월, 24개월 뭐 이런 순이었던 것 같아요. 좀 더 큰 애들이 사입을 수 있는 옷이었고 신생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희 아니 내년까지 입으려고 넉넉하게 24개월 옷으로 다 주문을 했어요.
지금 9.8kg 나가거든요. 지금 길이는 조금 길긴 한데 거의 뭐 그렇다고 본인 사이즈 맞는 길이 뭐 따로 접거나 그러진 않고 품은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품도 딱 맞아요. 여기서 더 적었으면은, 더 작은 사이즈였으면 약간 좀 불편? 왜냐면 옷 입힐 때도 저희도 좀 넉넉한 게 편하잖아요.
근데 옷이 이제 단순해요. 뭐 단추가 따로 있거나 따로 뭐 지퍼가 있는 거 아니라 그냥 이렇게 목을 네크를 확 벌려서 입어야 돼서 그게 조금 불편하고 프린트가 너무 톡톡한 것 같아 나는. 7개월 아기가 입어도 괜찮은지 약간 걱정은 되는데 저희는 지금 잘 입고 있어요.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호야 패션은 후니세탁소님이 다 전적으로 구매를 해요. 호야 태어나서 처음에 제가 한 한 달 정도 옷을 구매를 막 했는데 후니세탁소님 다 마음에 안 들어 하더라고요. 왜 마음에 안 들어?
이상하고 비싼 거 위주로 구매를 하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아기가 태어나서 몇 번 안 입으면은 금방 못 입어요. 첫 아이니까 그걸 몰라서 백화점에서만 사는 건 줄 알았어요. 옷이. 이렇게 작은 아기가 입을 거 있는 옷이 있는 줄 몰라서 제가 처음에는 구매를 했는데 후니세탁소님 제가 산 옷이 촌스럽고 비싸고 <laughs> 마음에 안 든다고 호야 옷은 전적으로 본인이 산다고 해서 200일 촬영도 할 겸 해서 구매를 했는데 이 바나나 프린트는 왜 구매한 거야?
우리가 이전 영상을 보면은 정글하고 슈퍼마리오 컨셉이었어요. 그래서 유머러스하고 조금 독특한 느낌을 주려고 프린트는 이렇게 바나나 프린트, 이건 정글에 입으려고 그 바나나 있는 프린트로 구매를 했고, 이런 것도 뭐 정글이라든지 어차피 공룡이 있잖아요.
다 프린트가 있어요.
정글하고도 좀 컨셉이 좀 잘 맞을 것 같고 슈퍼마리오 배경지하고도 어울릴 것 같아서 보통 다 이렇게 유머러스한 프린트 있는 옷으로 구매를 했고, 근데 그 쇼핑몰이 딱 이런 옷밖에 안 팔더라고. 요거 같은 경우도 네, 다 비슷한 느낌이에요.
다 비슷한 느낌. 근데 이거는 약간 그래도
이건 썸네일 이미지였어. 이 옷은 뭐지? 이건 조금 더 비쌌어. 이건 거의 피터팬이잖아요. 이 피터팬도 뭐예요? 정글하고도 잘 어울리고 슈퍼마리오하고도 잘 어울려서 슈퍼마리오.
슈퍼 마리오 아니야? 마리아. 마리아가 아니라.
아, 마리오.
<laughs> 마리아는
마리오! 이거 이렇게 구매를 했죠. 좀 귀엽죠? 요정 같잖아요.
그래서 호야 이렇게 모자 쓰고 이렇게 입었는데 이것도 가격은 제가 밑에다 한번 다시 조회해서 써드릴게요.
기존에 샀던 모자랑 같이 촬영을 했죠. 근데 그것도 확실치 않은 게 사이트가 수시로 막 세일도 하고 하더라고.
네, 정확한 가격은 아니고 저희가 구매했던 가격으로만 적어드릴게요.
구매했던 가격. 근데 애기들은 이렇게 컬러풀한 게 잘 어울리고.
그리고 호야가 잘 어울려요.
그치.
이런 컬러풀한 게. 이거는 호야가 아직 안 입은 거 제가 할로윈데이 때 입는다고 아껴두는 거.
아껴뒀습니다. 할로윈데이 또 기분 전환 겸 아이랑 함께 보내면 재밌을 것 같아서 할로윈데이 옷으로 구매를 했어요. 할로윈데이가 그렇게 파티샵에서 파는 거는 그때밖에 사진만 찍고 못 하는데 옷으로 입으면 그래도 몇 번 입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지? 좋은 것 같지?
이거는 이제 H&M 용산점에 있는 H&M에서 후니세탁소님이 직접 만져보고 눈으로 보고 구매한 옷이에요.
일단은 스웨덴 브랜드잖아요, H&M이. 그래서 사이즈감을 잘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이게 6개월에서 9개월짜리 아이 옷이라고 해가지고 좀 너무 크지 않나 해서 구매했는데 사이즈는 지금 딱 맞고, 이 여름에 베이비 수트 위주로 입혔는데 가을에도 이렇게 수트 개념을 입으면은 아이 허리 밴드 좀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좀 신경 쓰이잖아요. 그래서 그 베이비 수트로 구매를 했는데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는 똑딱이가 여기 다리 부분만 있어서 기저귀를 가릴 때 편해요. 여기만 똑딱이를 따면 되는데 이렇게. 근데 이거는 지금 한번 입혀봤는데 잘 안 입힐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단추가 여기서부터 있어서 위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기저귀를 가리려면 이게 다 따야 돼요. 그러니까 기저귀를 빨리 안 가리게 되고 너무 좀 불편한 것 같아요. 단추를 위에서부터 다 잠궈서 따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앉아서 잘 노는데 이 헬멧을 안 쓰면 이렇게 갑자기 저희가 뭐 안 본 사이에 넘어졌을 때 조금 머리 같은데 이런 데 저기 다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헬멧을 요즘 쓰고 잘 놀고 있고요. 위에서부터 단추가 쫙 따야 되는 건 전체적으로 다 벗겨야 돼서
이런 거는 잘 보고 사야겠다.
예.
미처 몰랐어요, 저.
살 때 여기 밑에만 있으면 기저귀를 아이들 수시로 갈아줘야 되니까 편한 것 같아요. 이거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그날 같이 산 거지?
또 있어?
이거는 저희가 여름 때 좀 8월달에 많이 입혔던 옷이에요. 이게 이렇게 바지로 세트로 되어 있어서 아직 이렇게 세트로 안 입혀봤는데, 아, 모자?
모자도 있잖아.
모자 가져와야 되겠다.
그 여름철에 이런 베이비 수트가 진짜 편하더라고요.
이거 진짜 편해서 자주 입어서 보면 지금 벌써 보풀이 나고, 그러니까 한 달 정도 입었는데 보풀이 벌써 <laughs> 보풀 나고 프린트가 많이 색감이 바랬어요. 색이. 아직 이렇게 3세트로 입어본 적은 없고 거의 지금 여름 때는 이렇게 많이 입고 외출을 했었는데 이제는 추워지니까 이렇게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가디건 너무 귀엽죠?
이거는 선물 받은 건데 파코라방에서 선물 받은 옷이에요. 근데 저희가 지금 가디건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뭐 태풍 오고 바람 많이 분 날 대부분 얘랑 입었는데 괜찮아요. 지금 여기 중에서 후니세탁소님이 호야 스타일로 딱 한 착장만 코디를 해보고 저희 영상 마칠게요.
일단은 이렇게 세트로 샀다고 해서 이렇게 세트로만 입힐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좀 코디 좀 해가지고 와볼게요, 여러분.
HG 그거 먹지 말자.
코디 팁 들어갈게요. 이렇게 네이비 자켓에 이렇게 테이핑이 블루 톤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안에 이너 코디도 이렇게 블루랑 같이 코디해도 예쁘죠. 이렇게 착장했다면 밑에는 이렇게 데님 버뮤다 팬츠를 같이 이렇게 입혀서 조금 롱한 양말을 같이 신으면 예쁩니다. 예쁩니다. 이런 바지 같은 경우는 그냥 스타킹 레깅스 바지처럼 해서 다른 옷하고 코디해도 유용할 것 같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럼 오늘 구매한 옷으로 문센룩을 한번 연출해 볼게요. 딱 우리 호야가 이 바지가 좋은가 봐요. 이걸 픽했으니까 지금 이 옷에 바지만 한번 체인지 한번 해볼게요. 바지 입장, 오야야. 먹는 거 아니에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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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잘 입히는 거예요, 여러분. 못 입히는 거 아닙니다.
그치? <laughs> 엄마, 그치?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누워서 갈아입히는 게 짱이지.
자켓은 왜 입혀주는 건가요?
근데 어디 외출할 때 꼭 블레이저가 있잖아요. 격식을 갖추는 거죠. 블레이저를 좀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 오, 오! 간혹 이렇게 블레이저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신발 잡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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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양말. 양말. 이렇게 자켓을 입었고요. 신발을 신었습니다. 이제 모자를 쓰면 되는데, 이제 백팩까지. 이제 여러분 기적을 보실 겁니다. 호야가 이렇게 걷고 뛰어갈 거예요.
호야는 아직도 목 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laughs> 네, 그래서 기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기더니
자, 걸어보세요.
완성!
완성, 문센룩 완성! 네, 오늘 문센룩을 이렇게 연출해봤습니다. 스트라이프를 칼라랑 같이 믹스 매치 해가지고 스트라이프 이 바지에 좀 포인트를 준 룩을 했고, 위에는 깔끔하게 이 네이비 블레이저를 입고 안에 깔끔하게 맨투맨처럼 보이게 약간 이렇게 입었습니다. 가방도 색깔을 맞춰서 아이들한테 좀 튀지 않으면서 귀여움을 자랑하는 이 가방 같이 이렇게 백팩을 연출을 했고요. 전반적으로 좀 포인트.
지금 신발을 먹는 것 같아요.
네, 이 신발을 먹으면은 그러면 안 되죠.
이러세요.
신발을 먹으면 안 되는데 아직 걸어 다니질 못해서 걸어가지고.
아, 패션이 완전 튄다.
네, 호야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호야, 호야야, 이거 레이디하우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